트럼프 당선에 따른 제 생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의 생각은 간단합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채권금리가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오늘 11월 6일 날에 채권금리가 4.47%에 도달할 가능성들이 높다라고 말씀을 했었는데, 이때의 근거가 트럼프가 당선이 되게 됐을 경우 금리가 상승할 것이고 이 과정에서 4.47%를 터치할 가능성들이 높다라고 말씀드렸고, 실제로 오늘 정확히 4.47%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드린 그대로 매매를 할 것이고, 오늘 멤버십 코멘트들도 제가 매매한 내용들을 다 남겨드렸습니다. 혹여나 제 매매 기록이나 제 생각을 참고하시고 싶으실 경우에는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글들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 포인트는 무엇이냐면요. 바로 오늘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죠. 그런데 트럼프가 내세운 공약들이 모두 제대로 실현이 될 수 있을까입니다. 예를 들어서 트럼프가 핵전쟁을 일으킨다고 생각을 해보시죠. 그러면 핵전쟁을 실제로 일으킬 수 있을까요? 안 됩니다. 이렇듯 트럼프가 그냥 하고 싶다고 해서 모든 공약들이 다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의 상태는 무엇이냐면요. 아, 트럼프가 되었으니까 빚잔치가 날 거야. 물가가 상승할 거야. 그리고 IRA 법안들 폐지할 거야. 이러면서 지금 금리가 상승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트럼프가 말한 정책들 중에서 정말로 실현하기 어려운 정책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뭐 IRA 법안들 폐지하는 거, 이거 생각보다 엄청 어려워요. 그리고 미국 정부가 빚잔치를 내겠다? 이것도 현실적으로 잘 맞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 참여자들은 뭐에다가 집중을 하고 있냐면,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으니까 이때까지 트럼프가 말한 것들은 다 실현이 될 거야 라고 하는 이 포인트를 지금 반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에 시장 참여자들은 아, 실현 불가능한 정책들이 존재를 하는구나. 그러면 지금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다는 이유로 하락을 하게 되는 몇 가지 종목들이 있다면 이것들은 아, 나중에 다시 한번 더 반등을 할 거니까 주워 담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고요. 생각보다 트럼프가 내세운 정책들 중에서 생각보다 지켜지기 어려운 법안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생각을 하고 여기에서는 투자 인사이트를 찾아보자는 겁니다. 결국 우리의 핵심 포인트는 뭐다? 트럼프가 내세운 정책들 중에서 과연 현실 가능성이 있느냐? 이 포인트에 대해서 집중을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이런 거죠. 트럼프가 이번에 당선이 되었죠. 트럼프는 법인세랑 소득세를 올리지 않으려고 합니다. 대신에 이렇게 법인세와 소득세를 안 내게 되면 세금이 줄어들게 되겠죠. 이렇게 세금이 줄어든 것들을 무엇으로 커버를 할 것이냐면 미국 정부가 빚을 내서 미국 국민들에게 뿌린다는 겁니다. 즉 미국의 부채를 엄청나게 발행을 한 다음에 이걸로 빚잔치를 할 거라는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채권금리가 상승을 한다고요. 자, 그러면 앞으로 이렇게 되겠죠. 지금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으니까 이제 말을 하는 겁니다. 얘들아, 내가 당선이 되었으니까 이제 예산안 통과시켜줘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리고 대규모의 빚잔치 예산안을 작성을 해서 과반수 이상으로 동의해줄 사람들을 찾는 거예요. 그런데 민주당은 당연히 이렇게 재정적자가 심하면 동의를 안 해준다고 할 것이고, 공화당 내부에서도 이거는 너무 심하다라고 하면서 동의를 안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즉 같은 내부에서도 이 정도나 부채를 발행하게 되면 미국이 망할 수 있으니까 조금 현실성 있게 돈을 쓰자라고 하면서 예상보다 여러분들이 생각한 만큼 재정적자가 심하지 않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 트럼프가 생각했었던 정책들이 제대로 진행이 안 된다는 기대감들이 나온다면 금리가 상승하고 달러가 강세가 되었던 것들이 되돌림이 나타나기가 되게 쉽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이슈가 2016년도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을 때도 나타났었고 지금도 거의 똑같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즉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의 핵심 포인트는 트럼프의 정책들이 100% 된다는 게 아니라는 사실들입니다. 그런데 시장 참여자들은 아, 이건 무조건 100% 실현이 될 거야 라고 하면서 지금 이걸 먼저 선반영해서 금리가 튀어오르고 달러가 강세가 되고 있다고요. 즉 지금 채권 시장을 뭘 바라보고 있다? 아, 트럼프의 정책들이 이거 100% 실현이 될 거라는 그런 기대감들을 가지고 있고 이 과정에서 채권 금리가 상승을 하고 있으며 달러가 강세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 생각보다 트럼프가 제시했던 정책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겠구나. 왜냐하면 예산안을 건드리는 것들은 민주당에서의 승인도 받아야 되는데 물론 지금 공화당이 의석수를 많이 차지를 하고 있다라고 쳐도 공화당 내부에서도 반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실현이 되지 않거나 또는 예상했던 것보다 축소가 될 가능성들이 높다는 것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 이슈가 2016년도 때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모든 사람이 달러가 강세가 될 거라고 생각했었지만 2017년도 때 오히려 달러가 약세가 되었어요. 모두 다 이런 포인트에서 나온 겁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트럼프의 정책이 실현되기가 어렵네 라고 하면서 달러가 약세가 되었다고요. 마찬가지로 이번 포인트도 아, 예상보다 정책이 트럼프가 예상한 대로 강력하지는 않겠다. 예상보다 축소가 될 수 있겠다라고 하면서 달러가 약세가 나올 가능성들이 높아지고, 무엇보다 이런 것들을 언제부터 읽을 거냐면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죠. 이제 시장 참여자들이 집중하는 포인트는 뭐냐면요. 아, 트럼프의 정책 이거 정말로 가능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매우 민감하게 반응을 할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을 읽을 시기가 언제쯤이다? 개인적으로 11월 8일쯤부터는 이 이슈를 읽을 가능성들이 상당히 높아진다고 바라봐요. 왜냐하면 11월 8일 날 때 FOMC가 있거든요. FOMC에서 발표가 되고 나서부터는 시장 참여자들이 딱히 주목할 포인트가 많이 없어요. 이때부터는 뭐에다가 집중을 할 거냐면 트럼프의 정책이 정말로 실현이 될까? 이 포인트에 대해서 집중을 할 건데 생각보다 트럼프 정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겠다라고 하면 채권금리 빠르게 하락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 4.47%가 지금 체크를 했잖아요. 이 금리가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요. 트럼프가 평균적으로 예상했던 수준으로 만약에 부채를 많이 발행을 한다라고 쳤을 때 부채가 140%까지 증가하게 돼요. GDP 대비 부채가 140%까지 증가를 하게 되는데 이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채권금리의 최대 상승폭이 4.7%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향후에 채권금리가 상승할 수 있는 폭들이 얼마 정도가 남았느냐라고 하면 향후에 0.2% 정도 상승할 수 있을 가능성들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지금 바라보고 있는 이 4.47%라고 하는 이 금리 레벨 자체가 여기서 올라갈 수 있는 폭들이 조금은 남아있어요. 얼마 정도가 남아있냐면 대략적으로 0.2% 정도는 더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이 내용에 대해서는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실제로 재정적자 정책이 이루어진다라고 했을 때 플러스 0.2% 정도는 올라갈 수가 있지만 이거는 분할 매수로 그냥 대비를 하면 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제가 바라보기에는 지금 채권금리가 급등했던 포인트들은 조만간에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저 같은 경우에 오늘은 10년 채권을 많이 보유를 하고 있었는데 약간은 레버리지를 조금 조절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런 내용들까지 한번 언급을 드리고 제가 바라보는 채권금리가 하락하는 타이밍들은 언제냐라고 한다면 11월 8일쯤부터는 하락하지 않을까 싶고 또한 지금으로부터 11월 8일 때까지는 혹여나 채권금리가 상승을 한다면 4.7%까지는 상승할 가능성은 존재한다라고 보는데 이 가능성들은 높진 않을 것 같아요. 한 30% 정도가 되지 않을까. 물론 30%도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대비는 해놔야겠죠. 근데 제가 바라보기에는 혹시나 올라온다면 그 다음에는 11월 8일쯤부터는 본격적으로 채권금리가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것들은 약간 부담스럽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내용에서 제가 가장 말씀드리고 싶었던 포인트는 향후에 여러분들이 채권을 바라보거나 아니면 시황들을 바라볼 때 체크를 해야 되는 포인트에 대해서 언급을 드리고 싶었어요. 트럼프가 제시했던 정책들 중에서 실현이 불가능한 정책들이 존재를 하는데 이 정책들이 뭐냐면 법안 개정과 관련된 정책들과 그 다음에 예산안과 관련된 정책들이 있어요. 요거 두 개는요, 생각보다 트럼프가 예상했던 것만큼 나타나기가 어렵습니다. 뭐 관세 부과 이런 것들이죠. 이거는 트럼프가 독단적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 법안 개정이나 예산안들은 트럼프가 제시했던 것보다는 효과가 축소가 될 가능성들이 높다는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해당 내용들은 제가 지금 해외에 나와 있어가지고 자료를 좀 많이 못 준비했는데 제가 다음 주나 집에 가서 자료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급하게 해외에서 노트북으로 자료를 만드느라 오늘 자막이나 오늘 퀄리티가 약간은 안 좋을 수가 있는데 조만간에 조금 더 퀄리티 보충을 해서 다시 한 번 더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